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셨습니까? 이제 하루 남았네요. 이십삼 년 마지막 출근하는 날이리 하는데 여러분들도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도 지난번 편지 쓰면서도 되게 많이 보내, 되돌아보고 굉장히 많았거든요. 그래서 그랬는지는 몰라도 많이, 많은 일도 있었고 여러분들과 힘들었던 과정들도 있었지만, 예, 저는 여러분들이 잘, 제가 지금까지 오늘 이 영상까지 포함해서 너무 잘 봐주셔서 육백오십 개 정도 됐거든요. 영-, 영상을 올린 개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언제 이렇게 육백 개 때까지 올렸는지는 알 길이 없긴 하지만, 예, 여러분들이 잘 봐주신 덕에 저도 잘 보고 잘 올려놓고 여러분들이 잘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더 연구하고 더 많은 이야기들을 더 챙겨오고 싶은데 이게 말처럼 쉽지는 않더라고요. 예. 하나씩 하나씩 찾고 되돌아보고 다시 생각하고 곱씹고 일정 짤 때마다 순서대로 계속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예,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제가 영상에 올렸던 게 좀 부족한 게 많다는 걸 너무나 잘, 잘 알고 있기 때문에, 예, 여러분들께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, 그리고 이 소식을 전-, 어제 주, 어제 저녁에 주문했던 천용신이랑 다이노가이스터는 일월 달에 돼야지 도착할 것 같습니다. 다이노가이스터는 아마 일월 십오일 정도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일월 달이니까 한 신정 지나고, 예, 중순 정도 돼야지 올 것 같습니다. 예. 천용신은 일월 이십오일에 도착 예정이라고, 예, 거기 떠 있어서, 예, 아직까지는 상품 준비 중이란 단계만, 단계에만 있습니다. 뭐 그때 오면 오, 오, 도착하는 대로 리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일정은 인터넷 맥, 인터넷에서 주문해서 완성한 메카 순서 재소개 영상 네 번째에서 네 번째 일정입니다. 제이데커입니다. 제이데커 뭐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. 제이데커도 저도 졸업한 지 한참 오래되겠네. 지금 제이데커도 산지 한 일 년 다 돼갑니다. 이게 다음 달 이제 이십사 년 일월 이십칠일이 딱 일 년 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예, 제이데커 올려놓고 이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
자, 제이데커를 올려놓고, 제이데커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지도 몰라요. 알거든요. 제이데커 포즈 하나 잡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. 네, 제이버스터 제이데커 완성하고 또 시간이 이렇게 지났는데, 근데 아쉬운 게 제이데커는 이제 전 합체했을 때 이 모습 자체는 되게 좋았는데 막상 이제 제이로더나 데커드 순찰차 때 데커드하고 분리가 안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되게 아쉬운 게 있습니다. 게다가 하나 더 돌발적인 게 하나 있는데, 원래 여기가 데커드의 데커드 순찰차 앞에 전조등 부위인데 여기가 이렇게 안 올라가고 이렇게 빠집니다. 요게 좀 아쉽습니다. 만화를 보면 원래 이게 제이로더 이 순찰차 부위의 양쪽 부위가 제이, 제이로더에 붙어있고 요거 요 앞에 부분만 데커드 다 앞부분인데 그게 안 돼 있고 요렇게 다 이렇게 붙여놔야지만 이 상태가 나옵니다. 제이로더도 한, 한 <clears throat> 제이로더도 분리가 안 돼서 저도 솔직히 너무 아쉬웠던 걸 아쉬움을 감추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제이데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여러 자세 같은 걸 많이 포즈를 잡아놓고 심지어 저보다 도색도 훨씬 잘해놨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는 아직 도색이 아직 짬밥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많이 하지는 못했습니다. 데커드하고 듀크만 해놓고 다른 메카는 하나 손대보지 못했습니다. 도색을 하려면은 다가렉스도 해야 되고 지금 어디냐 킹스톤 다그파이어도 해야 되고 슈퍼빌리 타이거는 뭐 딱히 전반적으로 없고 저 누구냐 그 화이어 제이데커하고 그레이트 골드 좀 몇 개를 해야 되는데 색깔 번질 것 같던 잉크 그 도색하다가 번질 것 같아서 건들지도 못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한번 기회를 잡아서 한번 도색을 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이, 이 점은 정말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고요. 아유, 저도 오늘 비염 때문에 오늘 미세먼지 농도도 안, 나쁨으로 나와 있는 상태여서 코가 많이 맹맹합니다. 맥혀있던 거 확 뚫리는 말, 뚫린 덕에 아마 체온이 돌아오긴 하는데 물이 들어간 이게 말랐다가 이게 물이 들어가서 이게 촉촉해져가지고 그런지 재채기를 좀 많이 했습니다. 영상도, 영상 진행 중에 죄송합니다. 예. 뭐 제이데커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, 지금이라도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제이데커 좋아하시는 분들 제이데커 사서 한번 맞춰보십시오. 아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하시지 않을까 그 생각이 되게 드네요. 비록 이 취미 유튜버지만 제이데커를 좋아한다는 그 진심 어린 마음 하나, 그거는 변함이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제이데커를 조-, 얼마나 좋아하는지는 모르지만 그것만큼은 여러분들을 속이고 싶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십삼 년도 이제 마지막 목요일, 네, 이제 마지막 금요일인데 여러분들도 이 시간대를 잘 재밌, 의미있게 보냈으면 합니다. 저도 이거를 저 의미있게 영상을 찍으려고 늘 이게 생각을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 딱히 좋은 아이디어를 못 찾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저도 솔직히 유감, 유감을 표하고 싶, 표하고 있습니다. 더 찾아보고 좀 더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께 이 프라모델 속에 있는 열정들을 설명해 나가나. 마치 이번에 이제 봤던 영화 노량 죽음의 바다에 나왔던 것처럼 거기에서 이순신 장군이 보내고자 김한민 감독님이 이순신 장군이 왜 노량해전을, 노량해전이 그렇게 중요했고 그렇게 절박했던 전-, 전투였는지 설명을 하고자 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데도 알아, 알아, 알아보고 제대로 이해했고 제대로 교훈을 얻어갔나, 그런 게 좀 부족하지 않았나, 저 스스로도 그랬던 걸 많이 느꼈습니다. 노량해전이 그만큼 중요했던 거고 꼭 잡아야 될 전투였기에 아무래도 하, 소서행장 고니시한테는 얼마나 큰 최악 치명타였으나 그랬던 고니시마저도 결국에 그 누구냐 도쿠가와 이에야스 손에 가듯이 예, 그런 사람들보다 예, 이 이순신 장군을 존, 이순신 장군이나 서희대감을 존경하고 있는 이 만화가들이 얼마나 많은 열정들을 투자했는지 저도 어렴풋하게 알았기에 지금도 이렇게 의미있게 리뷰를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이래저래 이야기가 길어져서 죄송하고요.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물, 여기서 이제 이 영상을 마치고 내일 이제 저녁쯤에 있는데 내일 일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이노가이스터하고 천용신, 이 덴류진 이 두 메카가 오는 경과가, 예, 소식이 저, 좀 과정이 경과가 한, 한 발자국 경과가 나오면은 그때그때 영상을 찍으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여기서 물러나고 내일 저녁 아홉 시 맞춰서 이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